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8장 8절에서 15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도루묵이라는 생선의 이름에 대한 일화는 우리나라에서 매우 유명합니다. 임진왜란 때 선조가 피난을 떠나 잠자리나 먹을 것이 매우 궁색하게 되었습니다. 배가 고픈 선조에게 한 어부가 묵이라는 이름을 가진 생선을 드렸는데 그 생선을 맛본 선조는 너무 맛있다고 칭찬을 하면서 그 생선의 이름을 은어라고 붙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끝나고 다시 궁으로 돌아온 선조는 피난길에 먹었던 그 은어를 다시 먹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맛있는 음식을 충분히 먹을 수 있게 된 임금님에게 백성들이 막 먹는 묵이라는 생선이 맛이 있을 리가 없었습니다. 생선이 너무 맛이 없자 임금님은 그 생선의 이름을 도로 묵이라고 부르라고 했습니다. 그 이름이 도로묵에서 도루묵으로 변해 지금 도루묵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사람의 마음은 어려울 때와 편할 때가 다릅니다. 사람이 병들어 아플 때는 병만 나으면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겠다고 다짐하지만 병이 나아 건강하게 되면 하나님을 위해 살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위해 할 일이 많게 됩니다. 가난한 사람은 부자가 되면 하나님께 많은 헌금을 드리겠다고 다짐하면서 복을 구하지만 막상 부유하게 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돈을 쥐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쌓아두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마음을 도루묵 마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도 이런 도루묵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가 개구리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애굽의 요술사들도 모세와 아론을 흉내내서 개구리를 올라오게는 했지만 그 개구리를 없애지는 못했습니다. 이것이 진짜와 가짜의 차이입니다. 개구리를 올라오게 하는 것이 개구리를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창조주로서의 능력이라면 개구리를 올라오지 않게 할 수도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애굽의 요술사들은 개구리를 어떤 소리로 자극하면 올라오게 된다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개구리들이 올라오게 했을 것입니다. 문제는 개구리를 없애는 방법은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바로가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자기가 생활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야 했는데 자기도 동일하게 고통을 받자 개구리 재앙이 너무나 힘들었던 것입니다. 이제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요술사들이 하지 못하는 개구리를 없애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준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 제사를 드리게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바로가 너무나 급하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이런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모세가 언제 개구리를 없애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정할 수 있겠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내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모세는 그렇게 내일 개구리가 없어짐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행해져야 합니다. 사람이 높임을 받고 사람이 추앙을 받는 기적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습니다. 그 기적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고 순종하기 위한 목적으로 기적이 행해져야 합니다. 모세는 바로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고 다음날 개구리가 떠나가도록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함께 일을 하시기로 하시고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약속하고 그 내용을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분명하고 정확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 욕심을 위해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응답받지 못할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개구리들이 떠나가도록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정확히 그 다음 날에 개구리들이 올라오지 않고 마당과 밭에서 죽었습니다. 개구리들이 아무 이유 없이 마당과 밭에서 죽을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면 그것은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피조물들을 사용할 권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개구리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을 한 것은 그들에게도 큰 영광이 됩니다. 만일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목숨을 바칠 기회가 있다면 그것은 놀라운 영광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 자체가 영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개구리들이 떠나가게 되었고 바로의 궁에서도 개구리들이 다 나와서 죽었고 더 이상 개구리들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바로는 이제 좀 숨을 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편해지자 도루묵 마음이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내보내게 된다면 그 손해가 얼마나 큰지 계산해 보면서 마음을 변하여 다시금 고집을 부리게 되었습니다. 바로의 도루묵 마음은 더 큰 재앙을 불러들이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지키지 않고 말을 바꾸게 되면 그에 대한 결과로 더 큰 재앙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한 맹세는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내게 손해가 있을 것처럼 보여도 그 맹세를 지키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더 큰 것을 요구하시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5장 6절은 네 입으로 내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반드시 갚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루묵 마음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약속한 것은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상황에 따라 말을 바꿉니까? 아니면 불리해도 내가 한 말을 지킵니까? 어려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함부로 한 말이라면 상황이 바뀔 때 말을 바꾸게 되겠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약속을 했다면 그 말을 지킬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유리하든 불리하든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한 말이라면 반드시 지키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